남유다의 세 번째 왕은 아사이지요. 어제 본 것처럼 아사 왕은 하나님의 뜻을 찾은 선한 왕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렇게 기록했지요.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에 다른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가를 찾아내서 그러한 것을 완전히 제거하는 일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한 아사 왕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래서 선한 왕이라 평가를 받았죠. 오늘 이어지는 15장에서 아사 왕의 그 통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아사왕 15년에 선지자 아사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사 왕에게 전달합니다. 2절부터 7절이 선지자 아사랴가 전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아사 임금님과 온 유다와 베냐민은 제가 하는 말을 들으십시오. 임금님과 백성이 주님을 떠나지 않는 한 주님께서도 임금님과 백성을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임금님과 백성이 그를 찾으면 그가 만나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임금님과 백성이 그를 버리면 주님께서도 임금님과 백성을 버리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참 하나님이 없이 지내왔습니다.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었고 율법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어려운 일을 만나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돌아와 그를 찾으면 주님께서는 그들을 만나주셨습니다. 그때에는 세상이 하도 어지러워서 땅 위에 사는 모든 백성이 마음 놓고 평안히 나들이도 못하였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성읍과 성읍이 서로 치고 무찌르는 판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온갖 고난 속에서 고통을 받도록 버려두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임금님과 백성은 기운을 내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임금님과 백성이 하는 수고에는 상급이 따를 것입니다. 아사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사 왕에게 전달한 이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시작한 이 아사 왕의 재건 사역, 이 사역을 계속하도록 하나님께서 아사 왕을 격려하셨던 것이죠. 이 내용에서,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아사랴를 통해서 격려하신 내용은 첫 번째는 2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임금님과 백성이 주님을 떠나지 않는 한 주님께서도 임금님과 백성을 떠나지 않으실 것이다. 임금님과 백성이 주님을 찾으면 주님께서도 만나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이었죠. 격려의 내용 두 번째는 그러니 임금님과 백성은 기운을 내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임금님과 백성이 하는 수고에는 하나님의 상급이 따를 것입니다. 이런 두 가지를 격려했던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영적인 삶을 재건하거나 회복하거나 또 온전히 세우고자 한다면 반드시 이 두 가지를 우리도 우리의 삶의 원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사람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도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그를 버리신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사왕의 경우도 이제 내일 본문에서도 소개되지만 늘 현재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이 원리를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가령 앞선 시대에 여호수아 시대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찾으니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고 또 그 땅에 정착하는 복을 주셨죠. 하지만 그 다음 사사 시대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죠. 그 버린 결과 그들이 얼마나 비참하고 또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는가, 그것을 지금 이 역대기를 읽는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잘 알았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들은 지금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끔찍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이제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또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공동체를 재건하려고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 이 아사왕에게 앞서 하셨던 이 말씀은 진리다. 그리고 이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누구보다 더 확연하게 명심하고 또 기억해야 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 원리를 피부로 실감한 언약 백성들이 무엇보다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을 버리지 아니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해야 했던 것이죠. 또한 아사왕은 이 선지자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용기를 내고 그래서 우상을 버리고 또 주님의 제단을 보수하는 일을 실제로 행하였죠. 8절에 보면 아사는 이 모든 말 곧 오뎃의 아들 아사랴 예언자가 전하여 주는 예언을 듣고 용기를 내어 유다와 베냐민 온 지방과 에브라임 산간 지역의 점령 지역 성읍에서 역겨운 물건들을 없애버렸다. 그는 또 주님의 성전 현관 앞에 있는 주님의 제단을 보수하였다. 이 아사 왕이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함께 수고할 사람들을 불러 모았던 것이죠. 그래서 주 하나님께서 아사 왕과 함께 계시는 것을 보고 여러 지역의 사람들이 아사 왕에게 모여들었고 또 그래서 함께 재건하는 일들에 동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은 그는 또 유다와 베냐민의 모든 백성을 불러 모으고 그들에게로 와서 함께 살고 있는 에브라임, 므낫세, 시므온 지파 소속의 백성도 모두 불러 모았다. 주 하나님께서 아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아사에게로 모여들었다. 그러니까 남유다, 북이스라엘 분단된 그러한 땅이었는데 북이스라엘의 사람들도 이 아사 왕이 하나님을 찾고 또 유다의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그 소문을 듣고 그들에게 모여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고 또 그 뜻을 따라서 용기를 내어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그러한 순종의 모습들을 이루어가는 것이죠. 선지자 역할을 하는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잘 전해야 할 것이고 또 왕의 역할을 하는 장로가 그 선포된 말씀을 따라서 성도들을 잘 돌아보고 또 세워야 할 것이고 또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안수집사와 권사가 어려운 사람들을 찾고 또 돕고 또 기도하는 그러한 수고를 잘 감당하는 모습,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함께 수고하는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유다와 베냐민은 남유다에 속한 그 지파들이었고 에브라임, 므낫세, 시므온은 북이스라엘에 속한 지파들이었는데 이들이 함께 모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찾고 함께 수고할 때 교회 안팎으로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의 수를 더하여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11절, 12절을 보면은 이렇게 모여드는 남북의 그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주님을 예배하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주 하나님만을 찾기로 언약을 맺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길 때 뒤따르는 결과가 15절이죠. 온 유다 백성은 이러한 맹세를 한 것이 기쁘기만 하였다. 그들은 마음을 다해 맹세하고 정성을 다해 주님을 찾았으므로 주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셨고 사방으로 그들에게 평안을 주셨다. 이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들이 드러났던 것이죠. 이렇게 한번 재건의 힘을 받으면 언약 백성의 공동체는 더욱 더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일에 가속도를 붙이고 더 하나님을 섬기고 또 수고하고 하는 그런 기쁨을 더해가고자 할 것이죠. 그것이 건강한 공동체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면은 아사 왕이 그런 모습을 보여요. 자기의 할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다고 해서 태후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였다. 아사는 자기의 할머니가 만든 혐오스러운 우상을 토막내어 가루로 만들어서 기드론 냇가에서 불살라 버렸다. 아사의 할머니가 마아가인데 이 마아가가 어떤 일을 했는가? 아세라 목상, 우상을 섬기는 목상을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사는 어떻게 합니까? 그 할머니, 말하자면 태후죠. 이 태후의 위를 폐해버립니다. 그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죠. 그리고 그 할머니가 만든 우상 그것을 찍어버리고 빻아서 그 기드론 시내가에 불사를 정도까지 이 개혁을 단행하지요. 이 마아가는 누굽니까? 르호보암, 첫째, 남유다의 첫째 왕이죠. 그러니까 아사 입장에서 할아버지예요. 그 할아버지가 처첩보다 더 사랑한 아내가 이 마아가인데, 마아가는 또 누구냐면은 이 2대 왕 아비야의 모친입니다. 아비야가 악한 왕이라고 평가를 받잖아요. 3년밖에 통치를 못하는데 이 아비야가 이런 악한 통치를 하게 된 것은 아마도 그의 어머니 이 마아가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마아가는 또 아사 입장에서 보면, 그러니까 아사는 아버지 아비야의 아들이죠. 그런데 이 마아가는 아사의 할머니지만 이 아사의 친어머니가 일찍 죽어요. 그러니까 누가 힘을 발휘하겠습니까? 할머니인 이 마아가가 말하자면 어머니 역할도 하면서 아사의 어머니로 실제로 호칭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 세도가 얼마나 대단했겠어요? 더군다나 우상을 섬기는 여인이었으니 남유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공동체, 더군다나 다윗의 가문의 공동체를 그야말로 우상 숭배를 이루는 그런 가문으로 전락시켜버린 것이죠. 그런 이 마아가 남편 르호보암의 통치 때와 자기 아들 아비야의 통치 때 최고 지위를 누리면서 자기 마음대로 우상을 숭배하고 그야말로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든 그런 여인이었던 거죠. 그런데 손자 아사가 그 세력을 아사 때도 이제 그 세력을 유지했겠죠. 여전히 우상을 섬겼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사 왕에게 이러한 용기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사방에 평안을 주시고 또 믿는 자의 수를 더하심으로 이 아사 왕이 어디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가, 그 할머니의 그 모든 악행까지도 가만두지 않고 그 위에서 폐위시킬 뿐만 아니라 그 할머니가 만든 그 우상을 완전히 그냥 가루로 빻아서 기드론에 불살라버리는, 완전히 그냥 없애버리는 그런 개혁을 단행했던 것이죠. 사실 아사왕의 입장에서 이 할머니의 세도가 1, 2년이 아니고 그 할아버지 때부터 계속됐으니 얼마나 이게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쉽지 않은 일이었겠죠.
하지만 철저하게 우상을 제거하는 일에는 할머니도 또 어머니도 소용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이렇게 빻아서 없애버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18절에 보면 아사는 자기 아버지와 자신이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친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성전에 들여놓았다. 이때부터 아사왕 35년까지 전쟁이 없었다. 놀라운 것은 뭡니까? 이때부터 35년까지 대략 한 20여 년 정도가 전쟁이 없이 평안했다는 거예요. 이때부터가 언제부터입니까? 마아가를 폐위시킨 해부터예요. 그러니까 이런 철저한 개혁을 단행한 때부터 아사왕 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을 정도로 평안하고, 이렇게 우상을 버리고 철저히 순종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바꿔주시고 또 불행과 고통과 비참함을 평안과 평화와 또 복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아사 왕의 그리고 그의 통치와 그 당시 언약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이 역대기 후기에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 아니 오늘 우리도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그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일, 올바른 일을 했다라는 점이죠. 여호와와 함께하는 자리에 그게 무엇이든 자리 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걸 찾아내서 완전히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죠. 그렇다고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었죠. 이렇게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길, 옳은 길을 가고자 하면 반드시 저항이 있고, 기득권 세력은 더욱더 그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온갖 술수와 또 힘과 권력과 인맥과 그런 모든 것을 동원해서 그것을 막으려고 하지요. 거기에는 명분이 있고 또 거기에는 여러 가지 그럴듯한 논리들이 있지만 사실은 속이 빤히 들여다 보이는 그저 자기를 지키고 자기 안위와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그런 악한 일이라는 것이죠. 아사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인가, 그 기준으로 그 모든 악행들을 제거하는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뜻을 찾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던 것, 우리가 주목해야 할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수고와 그러한 헌신에 합당한 상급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또 언약백성의 공동체인 교회뿐만 아니라 각 가정들도 이 아사왕 때의 이 원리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오랫동안 평안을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